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. 잠언 17장 28절. 터키의 남쪽 타우루스 산맥에 서식하는 두루미는 날아가면서 시끄러운 소리를 냅니다. 두루미들의 이 요란한 소리는 독수리에게 그들의 위치를 알려주는 위험한 버릇이었습니다. 그러나 부리소리를 즐겨내는 것이 그들의 오랜 습관이었기에 어쩔 수 없이 독수리의 표적이 되곤 했습니다. 그런데 경험이 많은 몇몇 두루미들이 날기 전에 입안을 돌멩이로 채우는 것이 목격되었습니다. 그들은 날면서 소리를 내지 않으려고 스스로 돌멩이를 입안 가득 무는 것입니다. 이처럼 입을 꼭 다문 채 잠잠히 날아가는 두루미들은 독수리에게서 안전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성경은 곳곳에서 입을 지키는 자가 생명을 보존할 거라고 말합니다. 말로 허물이 드러나기 쉬우니 시기적절한 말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말을 해야 할 때 하지 않는 것도 미련한 일이지만 아무 때나 나서서 앞뒤 가리지 않고 말하는 것은 더 어리석은 일입니다. 길거리의 경적 같고 소싸움터의 거친 숨소리 같은 말들을 마구 쏟아내는 것은 참 곤혹스러운 일입니다. 이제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우리 주님께로 돌아가 그분의 멍에를 메고 마음의 쉼을 얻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. 예수님 안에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천국의 지혜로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멘, 아멘.